당차고 경직된 분위기가 흐르고 있는 이 그림. 미스터리하지만 모든 활동을 같이 하는 친구 관계임이 드러나 있다. 흑발머리에 강렬한 눈을 지닌 두 소녀 친구. 유난히 크고 맑은 눈을 가진 빨간 옷의 소녀는 영특하고 활발하게 보인다. 반면 까만 옷의 소녀는 노려보는 듯한 눈빛과 꽉 다문 입술에 반항적이고 고집스러운 성격이 배어있다. 이 작품은 두 여성의 우정을 강조하며 인간 간의 연결과 우호관계를 표현한다. 두 여성의 얼굴과 몸체, 옷의 색감을 통해 캐릭터가 전혀 다른 친구임을 암시하면서 동시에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를 감정적으로 나타내기도 한다. 이 그림을 보면 노발리스의 푸른 꽃의 식기가 떠오른다. 우리의 어머니들은 엄격하게 말한다네. 우리의 매력을 눈에 띄지 않게 하라고. 아, 우리는 우리의 매력을 어쩔 수 없네. 우리의 매력은 저절로 샘솟아 오르는 걸. 우리의 가슴속 그리움이 진동하면 아무리 강한 족쇄도 여지없이 부서지는 걸. 하고 싶은 것일랑 모두 가슴속에 닫아두고 돌처럼 단단하고 차갑게 있어라. 아름다운 눈을 봐도 눈을 맞추지 마라. 언제나 부지런히 일하면서 혼자 있어라. 아무리 애원을 해도 들어주지 마라. 이것이 젊은 시절의 인간인가요? 또한 두 소녀의 다소 반항적인 모습에서 영화 델마와 루이스의 두 여주인공이 오버랩된다. 여성의 반항심은 여성들의 연대를 통해 남성 사회의 탈피로 이어져 왔다. 어느 날 평범한 삶에 지쳐 여행을 떠나게 되는 델마와 루이스. 성폭행범에게 살인을 저질러 도망치게 되고 막다른 길에 내달려 결국은 추락하지만 둘이 함께하는 세상을 위해 생애 마지막 통쾌한 순간을 위해 두 여자는 죽음을 향해 비상한다. 리들리 스콧 감독의 마지막 신 연출은 인상 깊다. 추락이 아닌 하늘을 등지고 비상하는 한 컷. 감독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용기를 얻음으로 자유와 자기 결정권을 위해 싸워나가는 당당한 여성의 모습을 그려내고 싶었던 것이다. 이 그림을 통해 편한 친구에 대해 생각해보자. 우리를 비추는 것들 대부분은 달빛처럼 그 모습을 구름 속에 감추거나 아니면 태양빛처럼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 홀로 떨어져 있다. 우리는 빛과 같이 멀리서 비추는 친구를 원하지 않는다. 침침하고 불길한 어둠을 더듬을지라도 함께 걷거나 또는 땀냄새를 풍기며 서로 뒤섞일 수 있는 편한 친구를 원한다. 성격이 달라 티격태격하고 할지라도 편한 친구가 될 수 있다. 편한 친구는 함께한 오랜 시간이 만들어준다.
각자 개성이 강하고 성격이 다르지만 편한 성숙한 친구 사이라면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가 있다. 우린 서로 다른데 때로는 어떻게 조율하고 타협해야 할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어떻게 함께 양보할 수 있을지 얘기해보자. 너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떻게 더 나아질 수 있을지 말해줄래? 너는 독특하고 특별한 사람이야. 자유롭게 자기 표현하고 나와 공유해줘. 자주 만나자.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질 것 같다. 너의 긍정적인 점을 보고 있어. 너무 고마워. 덕분에 내 기분이 좋아져. 정말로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서로에게 솔직하게 말하자. 나나 민영씨가 방 안에 갇혀있는 것처럼 보이니? 읽어야 할 책들도 많고 교정봐야 할 것도 많아. 전공 살려 직업 화가가 되고 싶었지만 나는 너처럼 재능이 없었어. 입에 풀칠해야 하기 때문에 출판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 너는 나보다 훨씬 뛰어난 재능이 있었잖아. 졸업 전시회 때 생각 안 나니? 석호와 너의 남편을 포함해 모든 교수들이 너의 그림을 칭찬했어. 왜 너같이 재능 있는 내가 그림을 포기했니? 내가 그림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남편을 먹여 살리니? 내 꼴을 봐. 이 나이에 결혼도 못하고 혼자 생기없는 문장 나부랭이나 붙들고 허구 속에 살고 있잖아. 이 화창한 날에. 작가가 쓴 글들이 거짓말이라도 좋아. 작가의 글이 독자들로부터 각광을 받는 것은 그럴듯한 거짓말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 거짓말이 쉽게 창조된 것이 아닌 뼈를 발라내는 정신의 노동이기 때문이야. 네 말대로 창조야말로 진정한 노동의 가치겠지. 그렇다면 먼저 생활인이 되라고. 예술은 가장 인간적인 데서 나오는 거라고. 너처럼 맨날 남편과 싸우는 생활인이 될 바엔 이대로 허구 속에 살 거야. 이제 내 하소연 들어주는 것도 지긋지긋해. 당장 내 집에서 나가줘. 아니면 내가 나갈까? 내가 안달을 해 옆집으로 이사왔지만 이제는 정말이지 나도 더 이상 못 참겠다.
Makes you wonder.